안녕하세요. 김성학 변호사입니다. 저는 제주 임대차 변호사로서 수많은 임대차 관련 사건의 변론을 성공적으로 수행해왔으며 현재 다수의 임대차 관련 사건을 수임하여 변론하고 있습니다. 임대차 사건 스페셜리스트로서 오늘은 임대차 계약 중도 해지 사유와 이에 따른 법적 대응 방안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임대차 계약은 기간을 정하여 체결되는 것이 일반적이지만 특정한 사유가 발생하면 계약기간 만료 전이라도 계약을 해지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중도 해지는 임대인과 임차인 모두에게 중요한 법적 문제를 야기할 수 있으므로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법정 해지 사유로는 우선 임차인의 해지권과 관련해서 임차 목적물의 훼손, 멸실로 사용, 사용 수익이 불가능한 경우이거나 임차 목적물의 일부 훼손으로 잔존 부분만으로는 임차 목적을 달성할 수 없는 경우, 또는 임대인의 수선 의무 불이행으로 임차 목적물을 사용 수익할 수 없는 경우 등에는 임차인이 임대차 계약을 해지할 수 있습니다. 임대인의 해지권과 관련해서는 임차인의 차임 연체가 있는 경우 또는 임차인이 무단으로 용도를 변경하거나 전대한 경우, 마지막으로 임차인이 임차 목적물을 고의로 훼손한 경우 등에는 임대인에게 해지권이 발생하게 됩니다. 약정 해지 사유와 관련해서는 쌍방의 명시적 합의가 있는 경우이거나 합의 해지 시 위약금이나 보상금 약정 등이 가능하게 됩니다. 계약서상 약정된 해지 사유로는 용도 변경, 무단전대 등 혹은 시설물 무단 변경, 관리규약 규약 위반 등을 규정할 수 있습니다. 중도 해지 시 법적 효과와 관련해서는 우선 원상회복 의무가 발생합니다. 임차인은 임차 목적물을 원상으로 회복하여 반환해야 합니다. 통상적 사용으로 인한 손모는 제외되지만 특별한 약정이 있는 경우 예외가 인정됩니다. 다음으로 보증금이 반환되어야 합니다. 원상회복 완료 후 보증금을 반환하게 되며 손해배상 채권과 상계가 가능합니다. 미납 차임이 있는 경우에는 공제하여 보증금을 반환하게 됩니다. 중도해지 통지 방법과 관련해서는 서면 통지가 원칙입니다. 내용증명 우편을 활용하시기를 권장드리며 구두 통지도 유효하지만 입증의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해지 통지의 기간과 관련해서는 상당한 기간을 두고 통지할 필요가 있으며 즉시 해지가 가능한 경우도 있으므로 이와 같은 점을 유의해야 합니다.
제주 임대차 변호사로서 강조하자면 임대차 계약의 중도 해지는 양 당사자에게 중요한 법적, 경제적 영향을 미치는 사안이기 때문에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특히 해지 사유의 정당성과 절차적 적법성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하며 가능한 한 당사자 간 원만한 합의를 통해 해결하는 것이 바람직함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임대차 관련 분쟁으로 고통받고 계시다면 언제든지 제주 임대차 변호사 김성학 법률사무소를 찾아주시면 신속, 정확한 해법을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여러분의 권리를 지키고 언제나 신속하고 정확한 해법을 제시해드리는 김성학 변호사입니다. 감사합니다.